i4 eDrive 40 M Sport 모델 제로백 성능과 제동 성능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상 본 시승기에서 코너링 가속 성능 그리고 직선 구간 가속 성능 테스트가 상당한 수준으로 <laughs> 좀 나왔었기 때문에 오늘 특히나 이 제로백 성능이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일단 제동 성능 부분은 이게 회생제동 시스템까지 좀 관여가 돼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세팅을 조금 강하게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 높음으로 해놓으면 원페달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아마 제동력까지 끌어내면 좀 더 강한 제동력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세팅으로 스포츠 모드만 둔 상태에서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데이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로백 수치입니다. 이게 전부 유효하지 않은 데이터로 빠졌는데 그래도 마지막에 측정한 데이터는 유효한 데이터로 빠졌네요. 일단 가장 베스트 랩, 마지막에 측정한 데이터, 유효한 데이터 하나 남았네요. 5.97초입니다. 아까 공식 제로백 수치가 5.7초라고 제가 언급을 했는데 그거에 비하면 한 0.27초 정도가 뒤진 제로백 수치가 나왔어요. 그래서 거리로 보면 89.47m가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가속을 했을 경우에 차를 정말 빠르게 밀어주는 거는 맞는데 의외로 이 직선 구간 가속했을 때는 어느 정도 속도가 있는 상태에서 밀어붙였을 때는 상당히 빠른 듯한 이 느낌을 좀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 제로백 수치는 생각보다는 이제 기대했던 것보다는 처음에 가속 페달을 전개했을 때 이렇게 튀어나가는 느낌은 살짝 좀 떨어지더라고요. 아마 요거보다 M50 모델로 가면 이 상당한 제로백 주행 느낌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eDrive 40 모델에 적용되어 있는 이 후륜 싱글 모터로 이 정도의 수치를 낸다는 거는 상당히 좋은 수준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속도를 정말 잘 밀어붙여 주는데, 사실 오늘은 제로백 테스트 했을 때 이 나갔을 때의 주행 느낌보다 이 영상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 아이코닉 사운드가 정말 좋아요. <laughs> 이 초반에 지금 오늘따라 이 주위가 상당히 조용한데 급가속을 했을 때부터 들려오는 이 사운드가 이 달릴 때 이 드라이빙 재미를 좀 많이 줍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평범한 실험실 차량들과 데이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97초면 상위권 그룹이죠. 일단 BMW 730d xDrive 그리고 포드 익스플로러 3.0 사이에 딱 들어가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난번 iX3는 6.59초가 나왔었네요. 확실하게 차이가 있죠, <laughs> 제로백 수치 자체에서. 다음은 제동 성능입니다. 이게 지금 제동 성능이 이제 좀 상당히 들쑥날쑥하게 나왔는데, 일단 그나마 살아남은 데이터가 3개 정도가 지금 살아남았는데, 이 3개의 데이터도 상당히 제동 성능 시스템이 좀 뒤죽박죽이에요. 지금 데이터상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도 가장 베스트 랩은 세 번째 측정한 데이터가 가장 베스트 랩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간으로 보면 3.2초가 나왔고요. 거리는 36.83m가 나온 수치입니다. 근데 데이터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지금 제동 성능 시스템이 이게 시승차에 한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컨디션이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아요. 제동할 때마다 이 데이터 폭이 상당히 좀 벌어지는 느낌이라, 일단 제동을 했을 때, 사실 제동을 했을 때도 좀 아쉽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거든요. 이 풀 브레이킹을 들어가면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늘어져요.
이게 타이어에서 미끌러지는 게 아니고 브레이크 패드에서 마치 페이드 현상이 나는 것처럼 쭉 밀어지는 효과가 좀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그런 부분이 이 i4 40, 이게 아마 시승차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추후에 다시 한번 기회가 있으면 테스트는 해보겠지만 현재 시승차로 보면 브레이크 시스템은 조금은 아쉽습니다. 네, 가장 베스트 랩 기준으로 한번 평범한 실험실 차량들과 비교를 해볼게요. 일단 36.83이면 상위권 그룹이긴 합니다. 아우디 Q5 21년형과 22년형 딱 사이에 들어가는 수치가 나왔어요. 그러면 지난번 iX가 얼마나 나왔죠? 이 친구가 36.19m가 나왔었거든요. 그러니까 브레이크 시스템이 이렇게 아쉬운 스펙이 들어간 거는 아닌데 이게 지금 현재 시승차의 컨디션 문제 때문에 지금 이런 식이 나온 것 같아요. 더군다나 지금 오늘 데이터들은 대부분 다 유효하지 않는 데이터로 빠져버려 가지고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그래도 일단은 수치상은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브레이크가 이게 지금 주행거리가 제가 아까 확인을 안 했는데 그렇게 오랫동안 중요한 차량이 아닌데, 근데 이게 아마 테스트 차량으로 좀 많이 사용했던 것 같기는 해요. 왜냐하면 여기 석션 컵 자국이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테스트 주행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현재 시승차 기준으로 보면 브레이크 시스템, 제동 시스템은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최고 랩만 보면 36m대가 나왔기 때문에 이 제로백 powertrain, 그러니까 배터리와 전기 모터 스펙 대비해서 그래도 일정 부분 좀 맞춰놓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동 부분은 추후에 한번 다시 테스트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다시 제가 측정을 해서 데이터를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시승차는 조금 아쉽네요, 이 부분은.